새롭게 시작한 월요일 날 하루, 주님과 동행하고 동역하는 그런 하루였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과 어떻게 살았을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할 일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한번 돌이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은혜는 돌아볼 때 그 돌아봄의 자리에서 찾아내는 것입니다. 또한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성령님하고의 동행을 파괴했던 일들은 혹시 없으셨습니까? 우리 그런 부분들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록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이 부분을 입술을 열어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야 될 영혼들의 이름이 생각나십니까? 그분들의 이름을 기록하시고 잠깐이라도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브라함의 씨가 되어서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생산해 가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영혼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일 것입니다. 기도한 영혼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SNS를 통해서 꾸준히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겠습니다. 안부 문자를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모양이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수고와 관심이 꼭 쓰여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선교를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선교 헌금과 기도하는 일, 옥합 헌금을 하며 중보하는 일, 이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또 생명을 심고 생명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내가 해야 될 점검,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일년의 삶을 위해서 아니면 내 인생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성령님 안에서 동행하고 동역하게 하신 것 진실로 감사합니다.
내 안에 심겨진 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인해서 감사하고 또 생명을 심고 자라게 하는 일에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우리의 시간과 기도와 물질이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영원한 나라의 동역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밤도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생명을 얻어야 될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 이 간구가 반드시 응답되는 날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영과 혼과 육체를 꼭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